어, 여기가 내가 봉사활동하는 곳인가? 벌써부터 너무 무섭다. 어, 뭔 소리야? 왜 하필 걸려도 이런 곳에.
네, 왜 오셨죠?
어, 어, 안녕하세요. 그, 저, 봉사활동 좀 하러 왔는데요.
네, 애기 데려오겠습니다.
네, 네. 으, 벌써부터 애기들 소리가! 으아! 오, 그래서 내가 키워야 될 애기가 어딨지?
어이,
어, 뭐지? 방금 내가 잘못 들었나?
어이, 뒤 했다고, 뒤.
아, 깜짝아, 깜짝아! 그리고 아빠라니. 나 학생이거든. 내가 얼마나 늙었으면.
야, 어쨌든 알아봐.
내가 너 오늘 하루 동안 돌봐주려고 온 거야, 이 녀석. 알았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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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응, 그래, 그래.
자, 오케이. 바베큐 먹으러 가자. 자, 우리 바베큐 먹자. 자, 앉아봐. 자, 아이고, 자, 우, 아, 자, 아, 애기, 아.
아, 어, 인간 내가 먹을 거야.
아. 넌 백신 안 맞았지? 자, 검사하러 가자. 어휴, 우리 애기, 어휴, 어휴. 그녀는 양성인가, 음성인가? 어, 음성이네. 자, 가자.
아, 배고파.
아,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나 울어볼 거야.
아, 울지 마! 울지 마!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어, 공주님 가겠습니다.
에?
뭐지? 자, 여기 부엌. 부엌으로 가서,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배고프다고, 배고프다고, 배고프다고.
우유. 자, 우유 여기서 우유를 타줍니다.
초코우유 좋아해.
아, 알았어. 자, 우유 먹어. 조용히 하고 먹어.
음, 음.
음, 아, 놀이터 가자, 놀이터.
놀이터 저쪽이야.
놀이터로 이동!
와, 방황이다!
아, 아, 이거 타고 싶다고? 그래, 이거 타.
그래, 그래.
그래, 그래라니.
아, 세게 좀, 세게 좀 밀어봐.
오빠라고 불러! 오빠라고 불러!
어, 이 아저씨, 세게 좀 밀어봐.
<laughs> 아, 미웠어. 알았어. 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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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득.
아, 좋다.
아, 진짜 이런 예의 없는 애기를 봤나.
꺼낼 거야.
<laughs> 아, 아, 째려보지 마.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진짜. 애기가 공부도 좀 하고, 숫자 일, 이, 삼, 사도 좀 배워야지. 맞아, 아니야. 자, 독서하러 가자. 우리 지능사하러 가자.
아, 싫어, 싫어. 책 진짜 싫어한다고.
어휴, 그랬어요. 어휴, 그랬어요. 우쭈쭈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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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째려보지 마.
이리.
알았어, 알았어. 어, 어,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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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잠깐.
샤론이라는 애 재밌더라.
어, 걔가 말이지. 어, 어? 마지막에 손이랑 소다가 이렇게 된대.
반년아, 반년!
역시 그, 어, 우리 그림도 그려볼까? 자, 그림도 그려보자.
어, 완전 좋아.
너 그림 못 그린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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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누워서 보고 싶었어. 어. 자, 우리 옥상에 꽃 심으러 가자.
해바라기. 실수했다고.
아! 야, 자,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여기 옆에. 오, 육아 너무 힘든 것.
나 빨리, 빨리.
자, 화장실로 가줍니다. 자, 기저귀 챙겨주고, 주고, 어, 어, 자, 자, 자. 어, 안 보고 있다, 안 보고 있다. 우이. 음, 다 됐다. 이제 확인도 해주고. 아, 배고프다고? 오케이, 간다. 내가 또 요리 잘하지. 먹는다고 죽진 않는다. 살아남을 순 있어. 아, 울지 말고, 울지 말고. 아, 자, 아, 아.
내 손까지 먹지 마!
음?
아, 목마르다고? 너 아까 우유 먹었는데 또 먹고 싶어? 이거 내가 지금 돼지를 키우고 있는 건가?
<laughs> 네.
아, 아, 장난이야! 아, 자, 이제 이거 먹어. 먹고 조용히 해. 뮤트해, 뮤트. 이거 입자, 이거. 어? 오징어 게임? 이거 걔 아니야?
뚜뚜
무궁화 꽃이 습니다.
피었습니다.
오, <laughs> 오빠라.
창방 창방.
어, 그래, 그래. 어, 귀가 없구나. 아, 귀엽다는 소리야. 귀엽, 귀엽다는 소리야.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어?
무궁화 꽃이.
잡았다! 잡았다! 어, 뭐야. 졸려? 잠자러 가자, 그럼. 잠자자. 어휴, 애기 너무나 귀여운 것. 아유, 귀여운 것. 역시 애기들은 잘 때가 제일 귀엽다는 말이 있죠. 슬립.
음.
자장가 불러줄게. 잘 자라!
아, 시끄러.
아, 아, 미안, 내가 음치라. 오, 잘 자네. 어.
잘 잤어. 아, 나 빨리.
십 초 쉬었는데?
빨리 일어나.
싫어! 싫어!
빨리!
십 초 만에 잠자는 애기가 있다. 어, 심지어 표정이 편안해졌어.
<laughs>
공부하자.
다른 언니 그래.
<laughs> 어머, 이거 뭐야, 동물 잠옷이야?
쌌어.
어?
쌌어.
뭐 또? 어, 너 유리방광이니?
<laughs>
유리방광이야? 아, 알았어. 울지마, 울지마, 울지마. 아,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어, 아, 밖에 저 집, 와, 저 참, 저 집 참 예쁜걸. 어, 창문도 멋지고, 와, 앞에 길도 예쁜걸. 어, 냄새, 어, 어. 아, 배고파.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좀비가 돼가고 있네. 야, 잠깐만! 좀비가 되어가고 있어. 잠깐만! 어, 손님, 오늘 우유는, 어, 국내산 원유 일 등급짜리 젖소에서 나온 우유입니다.
음, 맛있다. 역시 일 등급이야.
아니, 이거 애기 맞냐고. <laughs> 내가 지금 애기 키우는 거 맞냐고.
<laughs>
어디 가냐고, 애기야.
미끄럼틀 탄.
미끄럼틀 혼자 올라갈 수 있어, 우리 애기?
아우.
<laughs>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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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우는데, 왜 우는데?
안 타줘.
그러니까 오빠랑 같이 타야지.
아저씨 빨리 채워줘.
자, 애기 내려오세. 머리 안 깨졌어? <laughs> 어, 어, 아파.
아빠. 아파.
자, 그래. 그럼 확인하러 가자, 병원에 또.
이
어, 발로 차? <laughs> 발로 차? 야, 야!
투명인간을 <laughs> 만지고 있네.
뭐라는 거야?
<laughs>
자, 장난감 가지고 놀아보자. 자, 드롭. 애기야, 이 장난감 안 된다. 이 장난감 안 돼. 이거 현실이야.
타줘.
안 돼.
타줘.
안 돼. 안 돼. 이거 손 놓아. 어, 여기 팝이 또 있네, 팝이. 자, 이거 갖고 놀아.
타니까.
그래, 그거 갖고 놀아.
아, 재밌어. 아빠, 나랑 대결하자.
그래, 어디가 애기야?
나 천지라고 놀 거야.
안 돼! 안 돼, 안 돼, 현질 안 돼! 오호, 나쁜 거, 오호, 지지, 지지. 티비 봐. 소소한 이야기 봐. 자, 소소한 이야기 아빠가 틀어줄게.
아,
자, 시작! 띡!
또,
뭐가 힘들다. 어, 시체, 어, <laughs> 잠깐만, 나 공중부양해.
떼찌, 떼찌, 장난감을 보러
<laughs> 아! 아니, 하루에 실을 몇 번 싸는 거야? 내 얼굴에 장난감 치워. 장난감 치워!
떼찌, 떼찌.
<laughs> 장난감 치워! 네 두피 냄새나 맡아볼까? 아, 냄새 봐라. 아, 얼굴에 스크래치 난다고 그만해!
<laughs> 재밌어.
아, 인생 힘들다.
예, 안 갈 거야, 안 갈 거야. 나 여기 있을 거야. 어허, 가야지. 가자. 다른 애기들이랑 같이 놀아야지. 근데
그래, 애기야. 난 다 늙었다, 너 키우다.
<laughs> 아빠, 그때 미안했어요.
아빠 아니다, 나.
가요.
어, 어, 너 벌써 납치되니? 야, 잠깐만! 내려놔! 잠깐만!
가지 마요.
<laughs> 아, 오, 너무 귀여워. 어쩔 수 없이 나도 애기들은 싫지만 귀여운가 보다. 흑흑! 흑흑! 눈물겨운 흑흑! 잘 있어. 어, 저, 저 이제 가볼게요.
아, 정말 고마웠어요. 소고기랑 나중에 또 부탁할 거 있으면 부탁할게요.
어, 어, 네? 어, 여기 다시 올 일이 있을지 모르겠, 저기요!
가세요.
나도 나중에 멋진 아빠 돼야지. 안녕히 계세요!
송선희님이랑 결혼하세요.
네? 뭐야, 저 사람!